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예, 제가 며칠 전에 제가 무지하게 존경하고도 좋아하는 다니엘김 선교사님의 동영상을 봤거든요. 이제 유튜브로 선, 이제 설교 말씀하시는, 예, 그러니까 저는 다니엘김 선교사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하고, 예, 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그분, 그 설교 그런 말씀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듣, 듣는데, 예, 며칠 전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봤어요. 그게 제 뇌리에 완전히 박혔고, 그날 이후로 그것에 대해서 계속 묵상을 해봤거든요. 그게 뭐냐면, 성경에서는 성령을 혹은 예수님을, 예, 불, 타오르는 불로, 아, 소멸하는 불로 묘사를 합니다. 예, 소멸하는 불로 묘사를 해요. 그러면서 그 설교 말씀 중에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어, 물은 그 담는 그릇에 맞춰서 아무 곳이나 다 담길 수 있는 존재다. 그렇지만 소멸하는 불, 여기서 이 소멸하는 불을 목사님께서도 계속 이제 훨씬 젊으셨을 때 이제 묵상을 해봤는데, 목사님이 내리신 결론은 이거예요. 이, 어, 성령은, 어, 소멸하는 불인데, 이것이 나라는 그릇에, 나라는 그릇이 성령님이 원하는, 예, 그 그릇과 딱 맞으면 그것은 정말 영원히 타오르는 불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는 아주 큰 역사가 일어나겠죠. 그런데, 어, 나라는 그릇이 그 성령님의 그릇과 완전히 성령님이 의도하는 그릇과 완전히 다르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성령님이 원하는 그릇은 네모인데, 지금 내가 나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그릇은 뭐 세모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 세모로 자꾸만 이 네모에 이 성령을 받아들이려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 그릇의 크, 크기나 사이즈를 바꿔야 되는데 계속 그 그릇으로 이 성령의 불을 받아들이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즉시 소멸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 성령의 불이. 그래서 어, 예수님을 소멸하는 불로 묘사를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계속 묵상을 해봤는데, 교회를 오래 다니고 어, 예수를 뭐 깊이 믿는다고 이렇게 어, 믿음이 자, 자기 자신이 말하기를 나 믿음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이 어, 깊은 성령의 교제 아니면 그 뜨거움, 어, 성령 충만, 어, 이런 것을 받고 싶어 하는데 못 받고 있는 이런 목마름, 어, 이, 이런 게 있다고 토로를 한단 말이에요. 예, 성령 충만을 받고 싶다고 맨날 성령 충만을 받고 싶다고 말을 하는데 맨날 일 때문에 너무 바빠 하는 일이. 예, 모두 다 성령 충만을 받고 싶어 하는데 그 성령 충만이 내 안에 없다는 말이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예, 성령 충만을 주소서 이렇게 기도할 게 아니라 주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소서. 그래서 내가 그 성령의 불이 딱 들어가서 맞는 그릇이 되게 하소서. 만약에 주님이 원하는 성령의 불의 그릇과 어, 내 나의 그릇이 딱 맞아 떨어진다면 이것은 정말 큰 역사가 일어난 대단한 불길, 불길로, 성령의 불길로 치솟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고 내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뭐 했어도 나는 내 그냥 주장대로 계속 산다는 거예요. 어? 뭐, 어, 십 대 때는 공부, 공부, 공부. 어, 이십 대 때는 직장, 직장, 직장. 삼십 대면 결혼, 결혼, 결혼. 어? 그러면서 내가 뭐라고 하냐면 한 오십 대나 육십 대 애들 다 키워놓고 이제, 어, 그때에서야 주님의 일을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자기 그릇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예, 자기가 자기의 그릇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성령을 받으려고 하면 이게 성령이 안 받아진다는 거예요. 곧 소멸해 버린다는 거예요. 성령의 불과 내 그릇의 크기나 사이즈가 다르면. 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성령 충만을 갈구하기 이전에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깊이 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예, 저도 요즘에서야 깨달았습니다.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